아, 뭐야, 렉 걸렸네. 아, 이게. 맞아, redstone 있는데. 뒤져.
님도 죽었죠?
네, 저 죽었어요.
아, 거의 다 왔는데, 그치?
그 다음에 거의 밑에 떨어져서.
그리고 지금
일로 쓰세요. 여기 흙 모아가지고.
안 들어.
또 뛰어. 어디 있어요? 어디인지 몰라.
아! 어?
아, 잠깐만.
물티슈가 어디 있는데? 뭐 있는데요?
안 갖고 왔다, 야.
어?
물티슈 저 상자에서 갖고 와. 이거 누가 그랬어?
잠깐.
뭐 하는 건데?
물티슈 어디 있는데요?
저쪽 옷방에 있어.
아, 네.
엄마, 나 손이 안 닿아. 엄마, 나 손이 안 닿아. 안 닿아.
네.
어, 진짜.
님 어차피 떨어지실 거 뻔합니다.
아니에요. 저 때리지 말라면 안 때려.
아니, 안 때릴게요. 양심적으로, 진짜. 님, 그럼 천천히 가주세요. 조금만. 됐어요. 이제 올라가.
아, 부시려고 했는데.
나 때리기 전에 올라가라. 진짜 하나 때려준다.
너무 좋아하네.
아니, 잠깐만. 나 안 때릴 거지?
아, 안 때려.
때릴 것 같은데. 오! <laughs> 이건 뭐지?
<laughs>
플러스? 나 근데 어렵지만 짧은 길에 할 거야. 하나도 안 하는데? 여기. 응. 아니, 여기요, 님.
에?
이쪽으로 가세요.
오.
좀 쉬운데. 좋은 아니에요. 먼저 시작하세요. 좀 늦게 시작하죠. 내가 이기지.
어.
저는
아, 여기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. 아! 실패를 거듭하며 다시 올라가는. 아, 진짜 너무.
오, 성공이다.
죽어, 죽어, 죽어.
예, 여기 아무것도 안 누르면 성공이야. 예, 이겼다.
아니에요, 좀 봐주세요.
아, 싫어요.
아, 좀 봐주세요. 한 번만.
그 대신 여기 장비 있거든요? 이거 다 있거든요? 저는, 뭐야, 이거.
이거 다 이거 나눠 가지고.
신기한 블록? 이게 이렇게 생겼나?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100짜리네?
아니, 이거 나눠 가져요. 아, 100짜리 쓰지 맙시다. 포션 같은 거 막 써요.
아, 그래요?
그리고 싸워요, 싸워요.
님, 빨리 와요, 그냥.
갑바면 안 될 것 같아.
네, 빨리 와요.
님 빨리 와요.
아, 진짜 내가 질 줄이야.
도와주실까? 어떻게 못하세요? 그리고 여기 황금사가 있는데 32개씩 가져요.
나 빛나는 거 너무 사기.
싫어요.
와, 진짜.
32개씩. 그리고 난이도 킬 건데 님이 오면 킬게. 저는 빵을 가지겠습니다. 님 저기 보인다. 아, 안 보이네. 이름표도 안 보이고.
이거 나올 거야. 잘 나와봐. 응?
어? 움직여봐. 뛰네. 성공해라잉.
못하면
어?
와, 그리고
어? 뭐 하세요? 떨어져 있는데? 흙인가? 흙이네. 흙이 떨어져 있는데. 이거 그냥 여기 걸어서 오지. 아, 아니요, 아니요. 포션 일단 가져가고.
뒤에.
포션 제가 님이 왔으니. 저기.
양심적으로 약하게 합시다. 황금사과 빛나는 거 2개, 아니, 5개씩만.
아, 그래요? 그래.
그거 나는 그냥 일반 황금사과 나 진짜 매너 있게 한다.
그리고 지금 난이도 킬 건데? 아니, 님 거네.
매너 있게 한다.
님이 나를 키세요, 일단. 매너 있게? 매너 있게.
양심적으로 100짜리 쓰지 말고 포션 쓸게요. 그리고
아! 님이 다 가져가.
럭키보 100짜리 안 돼. 물.
힘.
어, 힘 있었어?
제 힘 있지, 왜 없어?
힘 먹는 걸로 해주지. 포션 먹는 거.
이거 뭐냐? 무법색 있고 나약함이네. 어, 뭐야?
난 갑옷 만들자.
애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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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!
네가 죽여봐.
빵으로 죽일 거다. 빵.
내가 방귀 고?
님 부딪혔어요?
나는? 예.
기다리세요, 그럼.
근데 이거 갑바 만들어야 되는데 나무 없잖아요.
같이 날아가죠. 네.
그쵸? 뭐 만들어요?
아니, 우리 몬스터랑 싸우라는 거니까.
아니야.
맞아.
우리 둘끼리 싸워야 되는 거야.
이거 그럼 왜 뭐 아래 있습니까?
뭘 아래 있어요?
근데 아래 있어요, 가운데.
뭐야?
여기.
그죠?
가운데, 가운데, 여기, 여기. 여기요, 여기요. 저 있는데.
아니, 그냥 우리끼리 저희 준비하시고.
아, 갑옷 없습니까?
네, 갑옷 없어요.
네. 철블럭을 챙기겠습니다.
준비하시고, 준비 시작. 용암으로 싸운다.
받아라!
헛!
때려.
헛!
아니, 그럼, 나, 그냥 평화로움으로 하죠.
컷! 헛!
아, 나 물론 거미한테 투명화 뿌렸어.
거의 없어졌어?
아니, 어.
내가 지금
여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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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평화로운데.
평화로움이네. 내가 힘을 먹어주지.
준비하시고, 준비 시작.
힘, 선. 신속, 딴.
나 안 보고 있지?
어쩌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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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.
둘, 둘, 둘.
<laughs>
Oh yeah. 한 칸도 안 달았다. 일로 와봐.
어떻게 한 거야? 네가 일로 와야지.
순간이동. 뭐야? 받아! 나약한
일로 와. 진짜 비겁하게 왜 이렇게 도망가다니냐.
힘.
비겁한 놈이네.
나약한, 맞다. 황금사가 있었지. 나 모든 힘이 다 걸려있다. 봐봐. 모든 힘이 다 걸려있다.
안 물어봤다.
너한테 빵으로 상대.
일로 와, 왜 안 와? 진짜 비겁하네.
싫은데? 헐! 나 점프 없었음. 먹지. 그러면 먹지.
야, 왜 안 와? <laughs>
점핑, 점핑, 점프. 나는 화염저항이 있는 것 같아서 미안한데, 나 화염저항 황금사과 먹어서 있는 것 같아.
혼자 있어?
죽여줘야겠네. 왜 근데? 그런가? 난 없어.
한 번 더 합시다.
어.
난 겉에 포션이 있었다.
아, 독포션 있었던 거. 아, 망했어. 내 템 먹은 거 아니죠? 아, 님.
원래 먹어야 되는 게 지금인데.
황금사과.
그냥 드릴게요, 장.
황금사과 10개 가져갑니다.
아니요, 진짜.
싫어요.
아니, 진짜. 아니, 그냥.
잠깐만요. 그럼 이거 맞아. 100짜리 갱이 될까?
네?
100짜리 갱이.
어디요?
여기요. 저 지금 타고 있는.
제가 님 아이템 드립니다. 빨리 오세요. 100짜리 줬어요.
잠시만요. 잠깐만요.
포션 땅땅땅땅땅 먹어주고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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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와, 언제 끝나냐, 나 약간.
그러면 저는 어떤 걸로 싸웠나면 사탕 그거 싸워. 아예 설치하는 거예요.
준비하시고.
어디 있어요?
준비하시고 시작.
잠깐만요. 님이 포션 다 먹었잖아요. 자꾸.
아닌데?
포션 사용도 못해요 이제.
뭔 소리예요?
에이, 점프하고 힘하고 뭐야 이거 나약함하고 신속하고 다 들어왔나?
들어왔잖아요.
잠시만요.
빨리 하자고요. 난 불은 안 통할 때고 일단 그냥 붙여서 때려야지. 오세요.
네, 잠깐만요. 이거까지만 먹으면 뭐야? 저분
투명하게 먹어. 나 안 보이지?
뭐야 이 황금사과야?
아이, 템이야.
거의 타타야. 나는 화장이 있도다.
아, 그랬구나.
어디 용암에 도망가라.
헛! 아! 몇 개야? 일단 도망가고. 아니, 잠깐만.
아, 치는 사람이.
다 왜 이렇게 빨리 없어져?
나 치는 사람인데. 아, 잘 가세요. 방송 빨리 끝내야 된다고.
분명히 날 속일 거다. 지금 이것 좀 제가
빨리 와. 왜 안 와? 어디 있냐? 일로와, 콩 베이비.
방자가 떨어져 있다.
<laughs>
여러분, 제가 졌습니다.
잘할까요?
저는 다음에 극혐 스킨을, 아니 저는 다음에 귀여운 스킨을 끼고 오겠습니다.
뭐래?
아니 극혐 스킨을 끼고 오겠습니다. 이거 원래 그지? 극혐 스킨 끼고 오는
빠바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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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과연 귀여울 것인지.
빰. 빰. 아우, 레이크. 와.
미.
여기까지.
미.